요한복음 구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들이 전에 맹인이었던 사람을 데리고 바리새인들에게 갔더라. 예수께서 진흙을 이겨 눈을 뜨게 하신 날은 안식일이라. 그러므로 바리새인들도 그가 어떻게 보게 되었는지를 물으니 이르되 그 사람이 진흙을 내 눈에 바르매 내가 씻고 보나이다 하니, 바리새인 중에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사람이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하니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아니라 하며, 어떤 사람은 말하되 죄인으로서 어떻게 이러한 표적을 행하겠느냐 하여 그들 중에 분쟁이 있었더니, 이에 맹인되었던 자에게 다시 묻되 그 사람이 네 눈을 뜨게 하였으니 너는 그를 어떠한 사람이라 하느냐? 대답하되 선지자니이다 하니, 유대인들이 그가 맹인으로 있다가 보게 된 것을 믿지 아니하고 그 부모를 불러 묻되 이는 너희 말에 맹인으로 났다 하는 너희 아들이냐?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해서 보느냐? 그 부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 아들인 것과 맹인으로 난 것을 아나이다. 그러나 지금 어떻게 해서 보는지 또는 누가 그 눈을 뜨게 하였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나이다. 그에게 물어보소서. 그가 장성하였으니 자기 일을 말하리이다. 그 부모가 어떻게 말한 것은 이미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하였으므로 그들을 무서워함이러라. 같이 읽습니다. 이러므로 그 부모가 말하기를 그가 장성하였으니 그에게 물어보소서 하였더라. 아멘. 우리는 지금 유대인 종교 법정에 서 있는 이 맹인되었던 사람과 그리고 그 부모의 이야기를 읽었습니다. 이 사람들에게는 이게 큰 이슈죠. 왜냐하면 일단은 예수님을 책잡아야 되는데 안식일에 이런 일을 했으니 이건 분명히 문제가 있다라고 해서 그 맹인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이 읽은 것처럼 쭉 그 뒤에까지 보면은 특별히 맹인과 종교 지도자들의 일종의 쟁론이 벌어집니다. 사실은 쟁론을 할 것도 없죠. 왜냐하면 맹인이었던 사람은 일자 무식입니다. 글자를 읽을 수도 없고 배우지도 못했고 보지도 못했습니다. 평생. 태어날 때부터 아무런 시력이 없었던 사람이 뭘 배웠겠습니까? 그냥 귀동냥으로 계속 들은 것만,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하는 말, 또 사람들이 자기에게 뭐 해준 이야기, 이 정도나 성경 지식이 있는 사람이지 배운 것도 없고 읽을 줄도 모르고 아는 것도 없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일자무식입니다. 반면에 그 앞에 서서 쟁론하고 있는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은 우리가 늘 말하지만 성경에 바삭한 사람들입니다. 박사들입니다. 대화가 되겠습니까? 우리가 그냥 상식적으로 놓고 보면 아이, 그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유치원생하고 대학생하고 쟁론을 벌입니까? 그런데 오늘 이야기를 읽어보면은 그 유치원생이 이깁니다. 그 대학생이 말도 안 되는 논리를 가지고 우겨댑니다. 오늘 그들이 어떻게 우겨대고 있고 어떻게 유치원같이 제대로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 바로 말하고 있는지를 우리는 잠시 살펴보려고 합니다. 지금 어둠 속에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구장에 몇 부류가 나오죠. 어제는 우리가 제자들이 어둠 속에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 인과응보 사상에 꽉 묶여 있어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오늘의 이 가르침은 대단히 큰 가르침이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너희들 그거에 묶여있지 마라. 누구의 죄냐? 그 따지지 마라. 하나님께서 영광을 드러내시는데 그 원인 따지고 있을 그런 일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건 아니다. 아, 어떨 때는 있어야 됩니다. 아니 누구 책임이냐를 어떨 때는 시시비비를 가릴 때도 있지만, 그러나 이렇게 누구의 죄냐, 누가 문제냐, 어떤 거냐 이런 알지도 못할 만한 것들을 가지고 답을 내리려고 하지 마라. 제자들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의 어둠에 대한 주님의 가르침이 있고요. 두 번째는 진짜 맹인이었던 이 사람에 대한 주님의 가르침이 있습니다. 물론 눈을 뜨게 해주면서 하시는 가르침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종교 지도자들이 어둠 속에 있는데 이 종교 지도자들의 어둠에 대한 문제를 주님은 또한 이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부모들입니다.
부모들 또한 어둠 속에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읽으셨던 것처럼 부모는, 이 부모들이 불림을 당해서 이 법정에 왔죠. 왔는데 그에게 물어보니까 그냥 간단한 대답만 했습니다. 아, 분명히 맹인으로 났다. 그리고 우리 아들이다. 그런데 어떻게 나았느냐 물으니까 나는 잘 모른다. 아들이 장성했으니까 물어보라. 그런데 거기에 이 요한은 설명을 갖다 붙였습니다. 뭐라고 붙였냐면 이 부모들이 두려워해서 그렇게 말했다. 부모들이 모를 리가 없죠. 이 이야기를 안 들을 리가 없죠. 그러나 말을 잘못했다가는 유대교에서 축출당하고 쫓겨나는 그 두려움 때문에 그들은 어둠 속에서 빠져나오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종류의 지금 어둠이 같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신학적인 어둠, 신체적인 어둠, 그리고 종교적인 권위를 가지고 가진 어둠, 그리고 부모는 두려움 때문에 갖는 어두움. 이런 어둠이 여러 종류의 어둠이 구장에 여기저기서 보여 있을 때에 누가 빠져나오고 있는지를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누가 더 깊은 어둠 속으로 들어가고 있는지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 이 더 깊은 어둠으로 들어가고 있고 더 밝은 빛으로 나오고 있는 두 대상은 맹인과 종교 지도자들의 쟁론 속에 있습니다. 첫 번째 쟁론은 십칠 절에 간단하게 쭉 하면서 지나갑니다. 너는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느냐라고 맹인에게 묻자 선지자입니다. 아주 명확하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에게는 명확한 논리가 있었습니다. 단순한 논리지만 명확한 논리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이건 선지자 외에는 이런 일을 할 수가 없다. 적어도 이 사람은 선지자다 라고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쟁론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십사 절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그 부분도 다룹니다. 이에 그들이 맹인이었던 사람을 두 번째 불러 이르되 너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는 이 사람이 죄인인 줄 아노라. 예수님을 죄인으로 분류를 해버렸습니다. 이제 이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심판하신 겁니다. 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양쪽으로 갈라지고 있는 거죠. 한쪽은 선지자입니다. 그랬더니 이 종교 지도자들은 죄인이다. 그랬더니 이 사람이 대답을 합니다. 이십오 절에 죄인인지 내가 알지는 못하지만 한 가지 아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그것입니다. 내 몸으로 체험했습니다. 나는 그 죄인인지 아닌지 나는 판단하기 어렵지만 분명한 것은 내가 눈으로 보고 있다라는 것, 이걸 내가 어떻게 부인합니까? 보이는데. 아니, 저는 시신경이 없이, 요즘 물론 말하면 시신경도 없고 뭐 눈 동자가 뭐가 문제가 생겨서 전혀 보지도 못한 그런 상태 속에서 갓난아기 태어날 때부터 아무것도 못 본 사람인데 내가 이렇게 봤다는 것을 어, 어떻게 내가 부인할 수 있습니까? 그 얘기예요. 그랬더니 오늘 이 사람이 계속 너 어떻게 떴느냐 또 묻습니다. 그랬더니 이십칠 절에 또 대답합니다. 아, 당신들은 왜 이렇게 나를 짜증나게 합니까? 내가 말했는데도 안 믿고 자꾸 묻는 것은 당신들도 제자가 되려고 그럽니까? 라고 오히려 힐난하는 말을 썼습니다. 용감하죠? 그 부모는 이렇게 말 안 했는데 이 사람은 용감하게 종교 지도자들 앞에서 자기의 소신을 가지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이십팔 절에 보면 세 번째 그들의 답이 나옵니다. 그들이 욕하여 이르되, 욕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건 저주했다라는 말하고도 동일한 단어입니다. 바꿔 얘기하면 처음에는 판단만 했습니다. 죄인이다. 예수는 죄인이다. 그랬더니 이십팔 절에는 욕했다. 물론 그 사람에게 욕한 것도 있을 수도 있지만 이 전체 지금 일을 일으킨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욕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너는 그의 제자이나 우리는 모세의 제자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욕했습니다. 저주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의 명확한 논리가 드디어 나타납니다. 참 어떤 때는요, 한 사람의 명확한 논리가 반대에 부딪힐 때 더 명확해집니다. 누군가가 막 그 쟁론을 벌이면서 생각이 정리가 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럴 때가 있죠. 나 혼자 가만히 있을 때는 이 생각 저 생각이 섞여 있다가 누군가하고 대화하고 있으면 그 생각들이 하나씩 하나씩 풀려가면서 정리가 되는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사람이 그렇습니다. 반대하는 말들을 막 하니까 아, 이 사람들이 지금 고집 피우고 있네.
아니, 세상에 이 사람들은 무슨 신학을 믿고 있길래 이렇게 엉뚱하게 고집을 피울까 하면서 뭐라고 말하는지를 보십시오. 삼십일 절에 너무 멋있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죄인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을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아나이다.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아나이다. 바꿔 얘기하면 당신들이 그렇게 가르쳤지 않습니까? 당신들이 이제까지 그렇게 우리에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은 경건한 자, 의로운 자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고 가르쳤는데 지금 나에게 놀라운 의로운 일이 생겼고 하나님의 기적이 생겼고 눈먼 자가, 당신들은 내가 죄 중에서 태어났다고 얘기하고 있지만 그러나 내가 이 죄 중에 태어났던 이 죄인이 눈을 뜨게 되는 이 놀라운 사실을 내가 경험하고 있다면 아, 당신들도 믿어야 되지 않습니까? 이런 뉘앙스입니다. 왜 자꾸 그 사람을 죄인이라고 얘기하고 그 사람을 욕합니까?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당신들 논리가 말도 안 됩니다. 당신들은 앞으로는 이렇게 가르치고 불리하면 저렇게 빠져나갈 궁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죠. 앞에서는 이렇게 해야 돼. 이것이 맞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이 이렇다. 그리고 자기들이 위협을 당하거나 어려움에 생기거나 문제가 생기면 딴 말을 하고 있는 이들에 대하여서 이 맹인은 정확하게 대면하고 직면하고 그들 앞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두 모습을 봅니다. 여러분, 종교 지도자들은 이 맹인을 대면하면 대면할수록 더 깊은 어둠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어둠은요, 자기가 가르쳤던 것도 부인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다른 논리를 가지고 대체해버립니다. 예를 들면 자기 논리가 문제가 될 것 같으니까 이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나중에 이제 우리가 복음서들에 보면 저가 바알세불의 힘을 빌어서 저런 기적을 행한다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사탄의 힘을 빌어서 저런 기적을 행한다고 그들은 그런 논리를 또 개발했습니다. 안 되니까.
그러니까 이 거룩한 자의 기도를 들으신다고 이런 기적을 베풀었다라고 하는 논리가 자기들이 뭔가 모순되는 것 같으니까 또 다른 논리를 개발해가지고 귀신의 왕인 사탄의 힘을 빌어서 저런 일들을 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논리를 또 개발하고 자기들의 가르침을 또 번복하는 그런 일들을 저질렀습니다. 왜 그럴까요? 더 깊은 어둠 속에 들어가서 자기들의 주장과 자기들의 확신을 전혀 의심하고 싶어하지 않았습니다. 신앙은 뭘까요? 신앙은 여러 가지로 우리가 표현할 수 있지만 신앙은 자기 자신을 의심해 보는 것입니다. 신앙은 내 자신을 의심해 보는 것입니다. 내 생각이 틀렸나? 내 감정의 표현이 틀렸나? 내가 지금 뜻을 세우고 하려는 그 계획이 틀렸나? 내가 지금 맺고 있는 이 관계가 틀리지는 않았나? 의심해 보는 것입니다. 의심하지 않고 믿는 사람은 제대로 믿을 수 없습니다. 이 바리새인들은 의심조차 하지 않았고 의심하려고 하지 않았고 의심이란 유대교에서부터 쫓겨나는 것이기 때문에 두려워서도 안 했습니다. 물론 여기 쟁론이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들, 여기 보면 가느다란 빛이 있는 십육 절에 보면 그들 중에 분쟁이 있었다. 어떤 분쟁이 있었냐면, 아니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한 사람이니까 이 사람은 죄인이다. 또 어떤 사람은 죄인이 어떻게 이런 표적을 행하느냐. 쟁론이 있었죠. 약간의 빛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소수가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니고데모 같은 사람. 이 사람은 의심하고 있었습니다. 어떤 의심을 하고 있었냐면, 우리가 제대로 가는 걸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태도가 좀 문제가 있는 건 아닐까? 의심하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렇게 의심하니까 나중에 제자가 되잖아요. 니고데모는 나중에 예수님 돌아가신 다음에 아리마대 요셉과 함께 와서 자기가 사람들 앞에서 예수를 따르고 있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드러냅니다. 그 시체를 달라. 그 장례를 같이 치릅니다. 우리의 삶은 빛으로 들어가기 시작하려면 의심이 필요합니다. 아, 저는 여러분이 아이고 뭐 이런 모든 걸 다 의심하고 다 뭐 믿는 것조차 의심하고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나 자신에 대한 의심. 내가 제대로 살고 있나요?
제가 선택한 이 선택은 옳은 선택인가요? 저는 지금 사람들과의 만남의 이 관계가 제대로 관계를 맺고 있는 건가요? 내 말의 표현이나 내 생각하는 모든 것들을 드러낼 때 저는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표현들을 쓰고 있나요? 혹은 내가 믿고 있는 이 신학은 과연 바른 신학인가요? 저도 저 자신을 의심해 봐야 됩니다. 제가 공부한 신학교의 신학을 그대로 따라갈 거냐? 아니면 목회하다 보니까 아, 그건 아닌 것 같다라고 해서 수정할 거냐? 아니면 양쪽 다 좀 보류해 놓을 거냐? 어, 하나님 주님께서 명확하게 말씀하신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저렇게 갈 수도 있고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고 저렇게 해석할 수도 있는 여지가 있는 부분은 내가 숙제로 남겨놓을 거냐? 등등등의 많은 것들을 해야 합니다. 이제 목사로서 제가 예를 들어준 겁니다. 오늘 이 요한복음은 그런 어둠에서 빠져나오고 있는 사람이 되려면 일단 그런 것들을 의심해 보면서 그리고 하나씩 하나씩 주님 앞에서 점검해 가는 거죠. 이 어둠은요, 우리의 삶에 정말 지대한 영향을 끼칩니다. 한, 한 삼십, 한 이제 한 오 년 정도 목회하면서 저 자신을 포함해서 말씀하는 거니까 이 어둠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돌아가시는 그리스도인들이 너무 많습니다. 제가 말하는 어둠이란 그리스도인도 아닌 죄짓고 사는 그런 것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정말 그 고집 피우고 자기 확신에 차고 자기 옳다고 주장하고 또 남에 대해서 쉽게 평가하는 어떤 그러한 테두리 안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돌아가신 분들을 많이 봤습니다. 그리고 저한테도 그런 늘 도전을 했어요. 너는 그렇게 살지 마라. 근데 그게 쉽지 않아요. 그걸 보면서도 쉽지 않아요. 오늘 우리의 삶에서 이 어둠에서 빠져나오게 해달라고, 그리고 내가 나 자신을 한번 의심해보고 내가 선택한 것들이나 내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서 한번 점검해보는, 그래서, 그래서 우리 주님이 정말 나를 빛으로 인도하고 싶어 하시는데, 주님은 우리를 빛 가운데로 계속 인도하시고 말씀하시는데 나는 과연 그런 주님의 마음을 따라서 빛 가운데로 걸어가고 있는지 오늘 하루도 의심하고 점검해보는 귀한 빛 가운데 걸어가는 하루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떤 사람은 빛 가운데로 깊이 들어가고 있고 어떤 사람은 그 빛을 거부하고 더 깊은 어둠 속에 들어가곤 합니다. 오늘 그 대조되는 두 그룹의 사람들, 또 다른 그룹의 사람들이 있음을 보았습니다. 주여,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내가 하고 있는 일, 내가 하고 있는 관계, 내가 하고 있는 생각, 혹은 내가 주님에 대한 태도, 혹은 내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가져왔던 여러 가지 프레임들, 여러 가지 패턴들, 이러한 것들이 정말 주님 앞에서 옳은 것인지, 바른 것인지, 빛 가운데 있는 것인지, 아니면 어둠에 쌓여 있는 것인지 의심하기도 하고 점검하기도 하면서 주님께서 우리를 비춰주시는 빛 가운데로 들어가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교통하심의 역사가 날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갈 때 빛이 비춰지고 빛 때문에 어둠을 발견하고 그 어둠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서 해결하고 더 깊은 빛으로 들어가기를 소원하는 이 자리에 참여한 모든 종들 위에와 주임재히즈교회 위에와 이민교회들과 한국교회들과 선교사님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